행복한 아침입니다. 2월 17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신명기 25장 15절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. 올바르고 정직한 저울추와 되를 사용하시오. 그래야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땅에서 오래오래 살 수 있을 것이요. 사업을 하면서 손쉽게 이득을 챙길 수 있다는 유혹은 매우 강력한 유혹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런데 이런 유혹에 빠져 손쉽게 돈을 벌려고 하면 대부분 사기적인 방법을 쓰게 됩니다. 하나님께서 정직함을 원하신다는 것을 알면서도 쉽게 돈을 벌 수 있다는 유혹을 뿌리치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살아도 세상에서는 막대한 부를 누릴 수 있고 진실은 감추어졌기 때문에 존경을 받고 살기도 합니다. 그런 사람을 향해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. 이 땅에서는 부정직한 방법이 통할지 모르지만 영원한 삶을 보장받지 못할 것이라고요. 영생을 누리길 원한다면 정직하게 살아야 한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.